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오늘이 칠월 십일일 주말입니다. 주말, 아, 주말이고요. 예, 오늘은 제가 좀 늦었습니다. 원래 좀 아침 일찍 와서 영상을 찍는데 좀, 아, 급한 일이 있어서 아, 영상이 조금 이제 늦게, 예, 올라가게 됐습니다. 예, 오늘은 그 에스엠 파이브, 뉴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백칠십만 원부터 그, 예, 에스엠 파이브 노바까지 총 여섯 대를 최저가로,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안내해 드릴 차량은요, 뉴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엘이 플러스 가솔린 모델이고요. 이천팔 년형이고 칠 년 팔월 등록입니다. 외관 먼저 말씀드리면 외관 아주 깔끔하고요. 엘이 모델이기 때문에 거의 가장 좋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시트 상태도 아주 괜찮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키로수는 이십일만 킬로입니다. 이십일만 킬로인데 관리가 상당히 잘 돼 있어요. 관리가 잘 돼 있고 지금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자동 접이식 백밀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앞뒤 투 채널 들어가 있고요. 네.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문, 문짝 교환 단순 무사고고요. 이 차량은 백칠십만 원입니다. 백칠십만 원. 네, 관리가 상당히 잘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요번에도 임프레션 차량이고요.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에스이 블랙 모델입니다. 연식이 이것도 괜찮습니다. 이천십 년형이고 이천구 년 십일월 등록입니다. 이천구 년 십일월 등록, 십팔만 운행됐고요. 외관 아주, 네, 깔끔합니다. 요 지금 색깔이 그 나올 때 아주 많이 판매된 색깔이에요. 예, 요 색, 색깔이 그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에만 요런 색깔이 그때 많이 나와서, 네, 아주 많은 인기를 끌었던 차고요. 지금도 인기가 있습니다. 지금도, 어, 실내 상태 아주 깔끔하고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 들어가 있고, 네, 내비 아주 잘 나오고요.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시트 상태도 아주, 어, 깔끔하게 시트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자동 접이식 백밀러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예, 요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
요 금액대는 지금 백구십만 원 가솔린 모델인데요. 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어우, 가성비 상당히 좋, 좋다고 자신있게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요번에는 에스엠 파이브 신형이에요. 임프레션 다음에 나왔죠. 에스엠 파이브 신형 엘이 모델이고요. 십일 년형이고 십 년 십일월 등록입니다. 십일월 등록이고 십팔만 킬로 운행됐습니다. 가솔린 모델이고 외관 아주, 외관도 아주 깔끔하고요. 네, 엘이 모델입니다. 엘이 모델이 이것도 또 옵션이 또 괜찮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시트 상태 양호하고 보시면은 스마트 키하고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내비 들어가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옵니다. 잘 나오고, 네, 스마트 버튼 신형 들어가 있고 여기 자, 자세하게 보시면 내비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예, 주차 파킹 들어가 있고요. 자동 접이식 백미러라든가, 네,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인데 요거는 이백구십만 원인데 이백팔십만 원에 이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 자, 그 다음은요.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엘피엘아이, 엘피지 모델입니다. 지금 그 신형 다음에 나온 모델이고요. 십사 년형이고 십사 년 십일월 등록입니다. 십사 년 십일월 등록. 이게 엘피지이기 때문에 또 연비는 뭐 기가 막히죠. 저번에 한번 제가 한번 올려드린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외관 아주 깔끔하죠. 외관 검정색이고 깔끔하고 뭐, 네, 깔끔합니다. 스마트 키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내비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하고 십사만 킬로 운행됐습니다. 십사만 킬로. 십사만 킬로 운행됐고요. 버튼 시동 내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오고요. 엘피지다 보니까 연비가 상당히 좋죠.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고요. 요거는 사백팔십만 원에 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백팔십만 원에. 자, 그 다음 모델은요. 노바입니다. 노바. 에스엠 파이브 노바 디젤 일 점 오 디젤 모델입니다. 일 점 오 디젤 모델이고 십오 년 삼월 등록입니다. 십오 년 삼월 등록이고 십칠만 킬로 운행됐습니다. 외관은 약간 이제 청색 계열 그런 계열이고, 네, 외관도 깔끔하고요. 노바가 디자인 그래도 상당히 좋죠. 또 시, 실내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시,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보시면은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은 여섯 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삼십 퍼센트. 어, 이거 하신 분들은 타이어는 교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자동 접이식 백밀러 들어가 있고요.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는 뭐 기가 막히죠. 완전 무사고입니다. 또 완전 무사고예요. 교환이 하나도 없는 차량 상태 아주 좋고요. 사백구십만 원인데 사백팔십만 원에 노바 디젤을 예, 경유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인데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사무실 직영 차량으로 안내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SM5 노바 엘피지 고급형 차량이고 십칠 년형이고 연, 연식 상당히 좋습니다. 십칠 년형이고 십육 년 유월 등록입니다. 십육 년 유월 등록이고, 네, 외관 아주 깔끔하죠. 흰색에 또 엘피지 모델이기 때문에 네, 가성비가 상당히 좋죠. 네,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네, 시트 상태 아주 좋고 스마트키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 내비 들어가 있고, 네, 버튼 시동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 접이식 백미러 들어가 있고요. 뭐 열선 시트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오고요. 후방 감지 센서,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외판 누유도 없고 차량 상태는 뭐 경정비를 그 완료한 상태입니다. 제가 아는 사람이 갖고 있는 건데 이거는 뭐 믿으셔도 될 정도로 관리 상태가 아주 좋다라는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는 육백오십만 원인데 육백사십만 원에 드리고요. 아, 요거는 아는 사람 건데 육백삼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삼십만 원에 드리고, 네, 오늘 총 여섯 대를 안내 드려봤습니다. 여섯 대를 안내 드려봐서 임프레션 백칠십만 원부터, 백칠십만 원부터 지금 노바까지 안내 드렸는데요. 예, 오늘 차량은 상태가 다 좋고요. 오셔서 여러 대 보시, 보셔도 되겠고요. 오시면은 시운전이라든가 하부 상태 점, 점검을 다 해드립니다. 또 손볼 데가 있으면 손, 수리를 해드리고요. 또 멀리 계신 분들 제주도나 또 섬이나 또 부산 어디서든지 탁송으로 구매가 가능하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번 주에도 한, 한 네 대 정도 탁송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판매를 했고 또 예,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예, 오늘도 좋은 그 주말 되시고 가족들과 또 좋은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